코인에 대한 정보로 돈을 벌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돈 되는 중요 정보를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비트코인이 2만 달러 돌파를 연이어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에 힘입어 다른 가상자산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비트코인은 2만 달러 임계값을 회복했습니다. 그러나 분석가들은 이번 급등세가 지속할 것이라고 확신하진 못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24시간 동안 8% 이상 상승해 오늘 아침 기준 20,500달러에 거래됐습니다. 전날에는 17,800달러 아래까지 급락하며 2017년 12월 강세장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하락으로 비트코인은 지난 상승장의 고점 아래로 떨어지며 이전 사이클의 고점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는다는 이론을 뒤집었습니다. 이더리움도 비트코인과 비슷한 가격 패턴을 보이며 1,000달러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근 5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그러나 20일 아침 기준 전일 대비 13% 이상 오른 1,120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라이트코인 엑시 인피니티가 한때 17% 이상 급등하며 기타 주요 알트코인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가상자산 중개업체 비트불의 조 디파스쿠알레 CEO는 우리는 19,000에서 2만 달러, 그리고 16,000에서 17,000달러를 관심 영역으로 지켜보고 있었는데 비트코인은 후자에서 반등했다. 그러나 2만 달러 선을 유지하지 못하면 상승세가 계속될 것으로 볼 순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뉴욕 증시 나스닥은 17일 1.4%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며 공포의 한 주를 마감했습니다. S&P 500도 소폭 상승했습니다. 대형 기술주가 대거 포진해 있는 S&P 500 지수는 지난주 약 5.8% 하락하며 약세장에 진입했습니다. 이는 이전 고점 대비 최소 20% 하락한 수치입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소폭 하락했습니다. 투자자들은 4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높은 인플레이션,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한 지속적인 경제적 여파, 글로벌 경기 침체 가능성 증가에 대해 여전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지난 15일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인플레이션 억제를 위해 25년 만에 가장 큰 폭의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미국뿐 아니라 최근 에너지 가격의 지속적 상승으로 각국 중앙은행은 속속 금리를 인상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시장은 테라의 붕괴로 인한 일련의 위기 상황을 견뎌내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대출 플랫폼 셀시어스는 지난주 인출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가상자산 헤지펀드 3에로스 캐피털은 최소 4억 달러의 청산을 당한 후 파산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코인베이스와 기타 주요 디지털 자산 거래소 역시 급격한 감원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비트불의 디파스쿠알레는 옵션 만료로 향후 며칠간 가상자산 가격의 변동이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면서 그러나 연준이 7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회의에서 입장을 바꾸거나 최소한 입장을 완화할 때까지는 전반적으로 약세를 유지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RC코인이 준비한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당신의 성공적인 투자를 돕겠습니다. RC코인이었습니다.